네, 일조 돌문 올금이요. 네, 피파대낙닷컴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다고요. 게다가 업계 최초 누적 진행 천만 건 달성? 크 미쳤는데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일 등 대낙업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와, 지렸다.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 닷컴을 입력하세요. 그리고 경로의 피파아재 선택 부탁드립니다.
일조로 올금카 도르트문트가 모르겠.
가능할? 그렇다면 바로 어, 급여는 당연히 못 채우고 약 일 점 이조로 맞춘 도르트문트 스쿼드.
에이아이에게 맡겨. 아니 근데 아시발
돌문이면 미패 감성인데 그래서 리켄을 공미로 내리고 원톱에 무코코를 넣으면 이거 퍼터.
좆되겠는데.
그리고 로이스는 양발로 쓰기 위해 디씨 은카로 바꾸고
어차피 여덟 명 금각개미를 받으면 되니까.
어 그리고 또 미패가 그래서 매니에를 풀백으로 내리고 여기도 돌문 미패를 입은 벨링엄 은카를 넣으면 스탯.
와, 좆되네.
그리고 여긴 미패를 맞추기 위해 벤세바이니 유카를 넣어주면 스피드와 수비력이, 게다가 가속력이 아쉬운 후멜스 대신 외지잔을 내렸으면 이것도 스탯.
좆된다. 좆되네.
어 이러면 약 일조로 맞춘 올미패 팔금카 도르트문트 스쿼드.
일조로 이게 된다고?
이러면 소속 팀 컬러에 현역 팀 컬러까지 이거.
좆되네.
그래서 돌문 스쿼드를 직접 맞춰봤다.
올미피 팔금카.
급여는 널널하고 올미패 팔금카로 맞춘 일 점 삼조.
아니 근데
나는 여유가 있어서.
키퍼를 코벨로 영입해?
왜냐? 이거 특성 봐라.
좆된다.
일단 올미패로 간지 지리는
도르트문트 스쿼드.
원톱에 무코코, 스피드가 빨간맛, 그리고 공미의 리켄 이것도 스탯.
예감의 강독을 달아주고 개지리는데
게다가 특성에 예감까지 달아주니까 중거리.
맛있게
그리고 양발의 로이스 이건 은까지만 스탯.
좆되고
아자르 동생도 예감을 달아주니까 가속력, 중거리의 센터링도.
개지리고 좆된다.
그리고 벨링엄 은카,
이건 중거리가 살짝 아쉽지만 이백억인데 좆되네.
옆자리에 엠레잔은 육각형. 그리고 센터백에 벤세바이니 육가를 넣으니까 스피드와 수비 스탯이.
기가 막히고
그 옆에 외지잔도 사실 미드필더지만 스피드와 수비력, 게다가 민벨까지.
좆된다. 후덜덜.
그리고 풀백의 매니에 이건 중거리도 맛있게, 어 게이르도 중거리가 맛있겠지만 약발 좌우지간 올미패 팔금카로 맞춘 돌문 squad.
아시발. 바로 출정식.
Go go go. 예상대로 코벨의 선방은 외지잔의 수비력도, 그리고 골을 넣는 수비수라고.
좆되고 개좆된다.
매니에는 중거리.
싹 가능이요.
아 이번엔 로이스가 센터링을 올리는데 아자르의 뚝배기.
좆되네.
아 이번엔 로이스가 역할을 올리는데 무코코도 뚝배기.
좆된다.
그리고 벤세바이니도 수비 든든하고 무엇보다 무코코의 퍼터가, 게다가 약발로 깔끔한 마무리까지.
개지리는데
그리고 무코코와 리켄의 연계 플레이도 둘 다 스피드가 빠르니까 우와.
좆된다.
그리고 엠레잔이 중거리까지 꽂아버린다고? 후덜덜. 가성비의 올미패, 그리고 팔금카까지 챙긴 돌문 스쿼드.
좆되네.
그럼 수고요.